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어, 오늘 장세는요, 코스피가 힘을 내고 있죠. 어, 그 미국 따, 미국 주식이 빠져서 겁을 많이 내고 뉴스도 뭐 불안한 뉴스들이 많이 나왔다고 걱정을 많이들 했는데, 어, 결국에는 코스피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여기 이천사백 원 정도를 넘어가 주기만 한다면 이제부터는 안정권에 들어, 집어 들어가서 어, 크게 걱정할 문제가 없을 것으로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만 넘어가면 괜찮아요. 이제 뭐 미장이 빠지든 뭘 빠지든 간에 어쨌든 넘어가기만 하면 올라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들 말고 뉴스에 너무 속지 말고, 어, 네, 그럼 될 것 같아요. 코스닥도 처음에는 이렇게 좁혔는데, 좁혔는데 아침에는 좀 뺐어요. 근데 이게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다시 넘어가 줘서 여기서만 움직여줘도 다시 올라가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으로 네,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들 마시고, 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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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망이를 짧게 짧게 잡으셔서 익절 구간이 오고 등락이 좀 거래량이 터졌다 싶으면 빨리빨리 익절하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주간급등 종목이었죠. 디엠티. 주봉이 이쁘다고 고른 친구인데 오늘 십이 퍼센트를 갔다 왔고요. 육일씨엔에스는 하루 쉬고 오늘 십일 퍼센트를 갔다 왔습니다. 음, 장세가 별로, 장세가 이렇게 지지부진한 가운데에서도 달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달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달리는 친구들이, 어, 달리는 친구들이 고가를 <laughs> 알기 힘들 정도로 얘는 높이 가고 있네. 장 빠지는데 달리는 거야 그냥. 예, 장 빠지는데 그냥 달리는 거예요. 뭐 많이 달리면, 많이 달리면 더 많이 달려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에 목표가를 찍어드리기가 조금 곤란할 정도로, 야, 그래도 거래량 한 번 더 이렇게 올라오면, 이 절반 정도라도 이렇게 올라오면 딱 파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엠벤처 투자고요. 엠벤처 투자도 달리기를 해도 괜찮을 만한 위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이제 여기 요렇게 힘들게 했지만, 힘들게 했지만 이렇게 가는 구간이 있-, 이렇게 횡보한 구간이 있어야 좁힌 구간도 있고 다시 이렇게 반등하는 구간이 있죠. 여기 천칠백 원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요. 어, 이렇게 좁힌 구간이 있으면, 어, 원래 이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좁힌 구간이니까 이거를 무시하고 여기가 바닥이라고 쳐도 달리기를 해도 괜찮을 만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뭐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뭐 원래 바닥에서 세 배, 네 배를 해먹잖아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달리기를 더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솔테크닉이고요. 얘도 많이 뺐어요. 어, 보통 어, 이것도 이해는 된다. 이것도 이해는 되는데 그래도 많이 올렸다가 이제 빼는 구간이어야 되는데 얘는 먼저 많이 뺐어요. 먼저 많이 뺐으니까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요. 얘는 그냥 뭐 팔천칠백 원 정도만, 팔천칠백 원 여기 정도 구간, 여기 정도까지만 딱 보면 여기 이렇게 받침대 구간이 있으니까 여기 정도까지만 딱 보면 될 것 같고요. 유비벨록스입니다. 유비벨록스도 그냥 짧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짧게 여기까지, 짧게 여기까지 오 퍼센트. 만약에 물린다 그럼 여기 바닥, 여기 바닥. 그러니까 매매를 할 때, 여러분 매매를 할 때 <clears throat> 달리기를 해. 근데 여기서 바로 올랐어. 십 퍼센트 먹어. 먹으면 아주 감사하지. 네, 먹었어요. 딱 이게 수익절을 했어. 그러면 어이, 딴 거 하자 이러는데 만약에 욕심을 부리다가 못 팔았어. 어, 솔직히 안 팔았어. 욕심을 부리다가. 그러면 이 봉에 이, 이 정도 부분, 처음 시가 부분 정도까지 빠졌다. 그럼 추매를 한번 하세요. 그러면 어 내가 여기까지 빠지는 걸 기다려 줄게 하다가 이것도 맞으면 아 그래 뭐 한 번 더 샀으니까 오를 때 보자 하고 또 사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고 난 다음에 견디면 다시 갑니다. 결국은 이 시가까지는 가요. 이 종, 종가까지는 갑니다. 이 종가까지 한 번은 가요. 그리고 넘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다 정리하든지 여기까지 왔을 때 다 팔든지. 그러니까 내가 두 번, 세 번 사줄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지 어, 투자를 하는 거지. 야, 씨, 빠꾸 없이 가야지. 아, 다 먹어버려야지. 내 얘기 아냐? 이렇게 하지 말고 빠꾸 없이 다 먹어버려야지. 뭘 빵! 남자는 한 방이지. 아, 여자는 한 방이지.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물리, 물렸다가 또 이제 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 뉴스 봐야 되고, 다른 유튜버들이 뭐라고 하는가 막 지켜봐야 되고, 어, 슬프다 막 이러면서 어, 이 사람이 나한테 이거 갈 거라 그랬으니까 좋은 거 같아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예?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알아들으셨죠? 어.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살 생각을 하고 덤비라 이거예요. 예? 두 번, 세 번 살 생각을 하고 덤벼야 한 번, 두 번, 세 번, 오케이, 팔어. 어, 처음 시작한 이 공, 내가 산 가격까지 왔어, 팔어. 이렇게 해줘야, 이렇게 해줘야 돈을 법니다. 그냥 오예, 빠꾸없이 간다, 아싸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야수의 심장이고, 나는 야수의 심장 아니야. 솔직히 여러분들도 야수의 심장 아니에요. 뻥치지 마세요. 물리면 어, 이 종목 어떡하지 하고 토론방 가고 막 다른 유튜버들은 이 종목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막 찾아보고 제목 보고 공시 보고 뉴스 보고 막 어? 온갖 전전긍긍하면서 그런 짓 하지 말고, 예? 떨어지면 더 살 생각을 하라 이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살 생각을 해주라 이거야. 자, 봐봐. 여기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 갔어요. 오, 십 퍼센트 thank you. 근데 지지부진하네. 음, 혹시 여기까지 빠질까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안 왔어. 그리고 또 다시 가. 그럼 파는 거야.
근데 여기서 빠졌어. 오, 여기까지 왔어 하면 또 사. 그 다음에 또 오를 때 여기, 여기가, 여기가 내가 처음 산 일 번 가격이니까, 처음 산 일 번 가격이니까 왔어. 그럼 팔아요. 예, 그럼 팔면 돼. 물론 더 갈 수 있죠. 이렇게 어, 이십팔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 더 갈 수 있는데, 어, 이렇게 투자를 해야지. 떨어질 때, 오, 내가 더 사줄게. 오, 더 사줄게. 그래, 여기까지 와라. 이렇게 해야 불안에 떨지 않을 수 있어요. 바로 가면, 바로 가면, 아, 너무, 너무 많이 못 사서 아쉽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세요. 그래야 투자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십시오. <clears throat> 해성옵틱스 앞전 고가까지 여기 조금 남았어요. 이 퍼센트. 이 이 퍼센트를 넘기면 여기 최고가까지 달리기를 하겠죠. 오 퍼센트 정도. 나인테크고요. 이거만 찾으러 가도 십오 퍼센트. 여러분, 아, 좀 전에 했던 설명 잘 들으셨죠? 만약에 여기까지 빠지면, 오, 왔어. 그래, 내가 한번 더 사줄게. 싸게 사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고마워. 이렇게 하고 사고, 그러다가 이렇게 흔들다가 흔들다가 올리면, 오, 내가 다 팔아줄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만약에 절반이라도 팔고 더 올라가면, 우와, 여기서 다 팔아줄게. 이거를 안 하면 다른 뭐 뉴스 보고 종목 보고 다른 유튜버 보고 뭐 이건 어쩌다네 저쩌다네 재무 보고 막 이런 이상한 행동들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시라고요. 두 번, 세 번 살 생각을 하시라고요. 이십삼 퍼센트 정도 국동이 바닥에서부터 내려와서 올라와서 이제 자리 잡았어요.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하든지 간에 올라가는 건 확실해 보입니다. 액션스퀘어고요. 이거 찾으러 가야겠죠. 십오 퍼센트. 육일 씨엔에스고요. 이거 계속 등장하고 있어요. 어, 명작의 탄생에도 십 퍼센트 가서 등장을 했는데 그래도 달리기를 해도 괜찮을 만한 위치에 아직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더 달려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십 퍼센트. 레고캠바이오고요. 레고캠바이오도 달리기를 해줘도 괜-, 될 만한 위치에 있습니다. 어, 여기 여기 이렇게 딱 이 해놓은 여기 구간, 여기 구간까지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요. 사 퍼센트 정도. 씨비아이고요. 얘도 흔들죠. 흔들죠. 흔드는 애들은 뭐가 있다? 아, 흔드는 애들은 급등이 있다. 육 퍼센트 정도. 팅크웨어고요. 얘는 위로 아주 물량을 예쁘게 모았습니다. 작전을 칠 때는 이렇게 빠지는 척 하면서도 계속 올리면서 흔들면서 올리면서 가는 거죠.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칠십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터진 것 같은데 칠십만 주밖에 되지 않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뭐냐면 아주 해먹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거 봐요. 그냥 조금 모았다. 음, 출발할 때가 된 거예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거래량이 완전 터지고 막 날아가기 하는 이전에 보잖아요. 그러면 요런 조그만 봉들이 있어요. 아, 그 다른 거래량에 비해. 근데 여기도 이게 많아 보이지만 사실상 조그만 거래량 봉이 요만큼이 있는 거예요. 얘는 이제 마지막 한 방을 해먹을 만한 위치에 다 왔어요. 네.
그렇다고 이것만 사지 말고 다른 애들도 많이 이쁩니다. 많이 이쁘니까 어, 다른 친구들도 하시기를. 또 저기에 몰리면 또 안 간다. 다 저것만 사면 안 가. 육 퍼센트예요. 인탑스. 엘엑스 홀딩스죠. 엘엑스 세미콘도 있는데 엘엑스 홀딩스도 있습니다. 얘가 아마 지주회사 같은데 얘도 여기까지 그냥 육, 사 퍼센트 정도는 달리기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기가레인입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상향이고요. 어, 여기를 넘어가는 시점부터 한 여기 정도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달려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꼭대기까지 다 먹으면 브이아이 직전까지, 브이아이 직전까지 딱 익정 구간이 있어요. 늘 브이아이 직전에 팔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세요. 괜히 브이아이 따라가다가 물리지 말고. 송원산업입니다. 얘도 엄청난 잡주예요. 얘도 진짜 말도 못할 잡주인데, 어, 잡주를 사랑하죠. 막 이렇게 막 빼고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어, 엄청나게 괴롭히는구나. 와, 씨, 엄청 괴롭히고 다시 또 막 올리고, 그리고 또 막 올리고 또 막 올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여러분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얘도 엄청난 잡주입니다. 얘가 달리기를 시작하면 얼마를 달릴지 아무도 예상을 못하는 그런 친구예요. 어, 약간, 음, 이만 이천 원? 여기, 여기 진짜 올, 그 빠지기 한 직전까지 여기, 그리고 여기 두 구간이 있는데 이건 너무 짧고 적당하게 사 퍼센트 정도만 빠르게 올라가면 먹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 컨텍솔이고요. 이거는 장중단, 장중단타 할 때 만 이천팔백 원에서 야 올라가지 마 멈춰 이랬던 종목이죠. 이거 종가 베팅 해야 돼 멈춰 막 이랬던 종목인데 이게 오늘 팔 퍼센트를 찍고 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살아있어요. 막 음봉 빼가지고 막 밑으로 빼서 막 이렇게 막 사람 막 힘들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막 그런 게 아니라 아직 살아있어요. 방향이 위로 가고 있습니다. 좀 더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래량 한 방 더 터져주기를, 한 방만 더 터져주기를 바랍니다. 비에이치고요. 음, 이게 음봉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자만 여덟 명 있는 거예요. 재미없죠. 어, 언제 질르려고 이러는 건지. 아들만 여덟 명 낳은 집안이랑 똑같은 것 같아. 어, 다섯, 오 퍼센트, 어, 간 김에 딱 오 퍼센트 하고 좁히기를 바랍니다. 칩스앤미디어고요. 오늘 제가, 어, 다음 달 테마주, 십이월 테마주는 아마 반도체가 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반도체주들이 보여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너무 감사하네. 얘가 그냥 딱 칠 퍼센트 정도만 다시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이상으로 과열 구간에 진입하면 그때부터는 보유자 영역이 되는 거죠. 어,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어, 여기까지만 먹었다 이렇게 하면 딱 익절을 하시고, 네, 이때부터는 이 다음부터 올라가는 거는 이제 보유자 영역이에요. 어, 안 팔고 버틴 사람들의 영역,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안 팔고 버틴 사람들의 영역이 되는 거지. 어, 이때부터 여기까지만 딱 먹고 혹시 빠져서 이렇게 지지부진 하다가 또 올라가면 이때부터는 안 팔고 버틴 사람들의 보유자들의 영역이 되는 거니까 괜히 그때는 따라가지 마시기를. 어, 살 거면 지금 사야 돼. 어, 어떤 마음가짐으로, 야, 빠지면 내가 여기서 한 번 더 사줄게. 여기까지 제발 와라. 나 한 조금밖에 못 샀어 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여기서 사서 또 여기서 사서 오를 때 쪽 팔고 또 오르면 그때 아, 내가 반만 팔 걸 그랬나 하는 아쉬움을 마-, 아쉬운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씨유메디칼이고요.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우리 이 패턴 너무 자주 봐서 알고 있잖아요. 봉이 뭐 하나 두 개 정도 채우고 올리고 쏘겠죠. 아, 이 패턴은 뭐 너무 자주 봐서 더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이에스씨고요. 어, 얘도 달리기를 해야죠. 오늘 오 퍼센트 찍고 왔네요. 지지부진하게 위로 계속 올라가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타티비였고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저도 오만 명이 되고 싶습니다. 막 <laughs> 지금 육천 명인데 보이는 건 만 명을 해야 되는데 오만 명이 되고 싶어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어, 수익 보시면 멤버십도 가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장중 단타 아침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단타 혼자 치다가 물리지 마시고, 네, 같이 해서 수익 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